얘 요새 헬기 타고 다녀. 헬기 밑에서 과연 그 머리는 어떻게 될까?
머리 잡아야지.
그러니까 이게 머리를 잡으면 바람 때문에 여기가 요렇게 뜰 거 아니야. 비행 가발 될 거 아니야.
아니 근데 이미 심었을 것이다.
응? 아니에요. 안 심었어요.
아, 그래.
심은 거면 머리를 들었을 때 두피가 비쳐요.
네.
심은 거는 아무리 밀식을 해도 지금 자연 머리처럼 모공 하나에 하나씩을 못 심어요. 똑같이 3만 개를 심어도 천연 머리는 머리구멍이 3만 개예요. 근데 인공 모발은 1만 개밖에 없는 겁니다. 못 심게 해도 두세 가닥을 같이 심기 때문에 심으면 듬성듬성해.
네.
털은 많은데 심은 자리, 꽂은 자리가 똑같기 때문에 듬성듬성해서 안이 보이거든요.
<laughs>
근데 한동훈은 그게 안 보여요. 100% 저거는 가짜 피 위에다가 붙여서 만든 인모 가발입니다. 저거는.
세상에 모르는 게 없어요.
<laughs>